자, 오늘 시험 직전 완벽하게 총정리할 작품은 가사문학의 끝판왕 정철의 사미인곡입니다. 이 작품 고등학교 2학년 문학 내신은 물론이고 내년 고3 수능까지 여러분을 괴롭힐 아주 중요한 작품입니다. 어렵다고 포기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진짜 지금 제대로 공부 한 번만 해두면 수능까지가 편합니다. 오늘은 진짜 중요한 내용만, 내일 시험에 꼭 나오는 내용들만 모아서 사미인곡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사미인곡의 핵심 분석 자료는 제가 다 정리해 뒀으니 지금 영상 아래 더보기란 클릭해서 확인하고 다운받으세요. 비상교육 문학 교과서입니다. 교과서 206쪽 펴시고 제발 본문은 스스로 읽고 오세요. 그리고 스스로 해석은 제발 하세요. 고전시는 해석이 기본입니다. 저는 시험 나오는 포인트 총정리해 드릴게요. 사미인곡 시험 대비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게임 끝납니다. 첫째, 우리 문학에 흐르는 이별의 공식 완벽 이해. 둘째, 계절별로 임에게 보내는 소재와 그 의미. 셋째, 공간의 대비와 행위의 주체 찾기. 자, 그럼 집중하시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 고전 시가에는 아주 독특한 이별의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거 정리해주는 곳 진짜 여기밖에 없습니다. 구독 좀 꼭 하시고 잘 들으세요. 이별 공식 첫 번째, 나와 임 사이에는 장애물과 거리감이 존재합니다. 사미인곡 본문 한번 보세요. 화자가 임을 그리워하며 바라보는데 무엇이 가리고 있나요? 산인가 구름인가? 머우도 머울시고 라고 하죠. 여기서 산과 구름, 이게 바로 나와 임 사이를 가로막는 장애물, 즉 간신배를 의미합니다. 천리만리 길을 니라셔 찾아갈고 라고 하죠. 이 천리만리가 바로 심리적, 물리적 거리감입니다. 이걸 찾아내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 이별 공식 두 번째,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별을 하고 나서 도저히 재회 가능성이 없다? 그럼 화자는 어떻게 할까요? 포기할까요? 아닙니다. 죽습니다. 죽어서 다른 존재가 되어서라도 임에게 가려고 합니다. 이걸 죽음을 초월한 사랑이라고 하죠. 교과서 맨 뒤 결사 부분을 보세요. 차라리 쉬어디어 범나비 되오리라. 이 구절 보이시죠? 여기서 쉬어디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쉬어서? 아닙니다. 죽어서 라는 뜻입니다. 내가 죽어서라도 범나비, 즉 호랑나비가 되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 범나비는 뭡니까? 바로 화자의 분신, 이자 화자와 동일시되는 자연물입니다. 이 죽어서 다른 존재가 된다는 패턴, 사미인곡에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속미인곡 등 다른 이별시에서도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공식을 머릿속에 딱 박아놔야 어떤 작품이 나와도 대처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은 두 번째 포인트, 계절별 소재의 의미입니다. 사미인곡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흐름에 따라 시상이 전개됩니다. 이때 화자가 임에게 무언가를 자꾸 보내려고 해요. 이게 시험에 100% 나옵니다. 하나씩 뜯어봅시다. 먼저 봄입니다. 동풍이 불어서 눈을 녹이니까 뭐가 피었죠? 창밖에 심은
매화가 피었습니다.
화자는 이 매화를 꺾어서 임에게 보내고 싶어 합니다. 왜요? 예쁘니까요? 아니죠. 매화는 추운 눈 속에서도 꽃을 피우잖아요. 지조와 절개, 즉 임금을 향한 변함없는 충성심을 뜻합니다. 암향, 즉 그윽한 향기는 충신으로서의 지조를 의미하겠죠. 다음 여름입니다. 녹음이 깔렸다고 하죠. 나무 그늘이 짙어졌다는 뜻입니다. 화자는 여기서 뭘 만드나요? 님의 옷, 자, 을 만듭니다. 원앙 비단을 베어놓고 오색실을 풀어서 옷을 짓습니다. 솜씨도 좋고 격식도 갖췄다고 자화자찬하죠. 이 옷 왜 보냅니까? 더운 여름에 임이 편안하시길 바라는 화자의 지극한 정성과 사랑입니다. 단순한 선물이 아니에요. 임의 건강과 안위를 걱정하는 마음이 꾹꾹 담긴 겁니다. 자, 이제 가을입니다. 집중하세요. 여기서 킬러 문항 나옵니다. 가을에는 서리가 내리고 기러기가 웁니다. 화자는 높은 누각에 올라서 달을 봅니다. 그리고 뭘 보내고 싶어 하죠? 청광, 즉 맑은 달빛을 쥐어내어 임에게 보내고 싶어 합니다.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보세요. 달빛을 보내서 뭐 하게요? 본문 보세요. 누, 우, 희, 거, 러, 두고 팔황에 다 비최여 심산궁곡을 점락같이 맹그쇼셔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주체를 잘 찾아야 합니다. 진짜 이런 거 알려주는 건 저밖에 없습니다. 누각 위에 달빛을 걸어두는 건 누굽니까? 화자가 보내면 임금이 받아서 거는 겁니다. 그럼 온 세상을 비추고 깊은 산 골짜기까지 대낮처럼 밝게 만드는 건 누구입니까? 바로 임금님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어두운 곳 없이 골고루 살피는 정치, 즉 선정을 베풀어 달라는 뜻입니다. 이 부분 해석 제대로 못하면 시험장 가서 피눈물 흘립니다. 화자가 선정을 베푸는 게 아니라 임금이 선정을 베풀도록 화자가 충원을 하는 겁니다. 이 미묘한 차이 확실히 구분이 되시나요? 마지막 겨울입니다. 건곤이 폐색하여 백설이 한 비칠 때, 즉 온 세상이 얼어붙었을 때입니다. 해는 짧고 밤은 길죠. 화자는 뭘 보내고 싶어 합니까? 양춘, 즉 따뜻한 봄볕을 붙여내어 임에게 쏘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처마에 비친 해를 옥루에 올리고 싶어 하죠. 왜요? 임이 계신 곳이 추울까 봐요. 이것도 역시 임금의 건강을 염려하는 연군 지정의 마음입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봄에는 매화, 여름에는 옷, 가을에는 청광, 겨울에는 양춘과 해. 이 소재들이 전부 다 임금을 향한 화자의 일편단심, 정성, 충심 이런 걸 상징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사에서 향 묻은 날개로 임의 옷에 옮겼다고 하죠. 이 향도 결국 화자의 충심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 공간의 대비입니다. 이 작품에는 화자가 있는 공간과 임이 있는 공간이 계속 대비되어 나옵니다. 이거 구분하는 문제 시험에 나오면 잘 구분하셔야 합니다. 화자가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유배지죠. 초라하고 춥고 외롭습니다. 본문에 보면 수막, 빈방, 모첨 이런 단어들이 나옵니다. 반면에 임이 계신 곳은 어디입니까? 화려한 궁궐이죠. 광한전, 봉황루, 옥루 이런 단어들로 표현됩니다. 하지만 화려하다고 해서 임이 편안할까요? 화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높은 곳에 있어서 더 추울 것이다 라고 걱정하죠. 근데 낚시당할 부분이 있는데요. 교과서 208쪽 둘째 줄, 그러니까 가을 부분에서 위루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위루에 혼자 올라 슈림념을 거둔 말이, 이 구절요. 여기서 위루는 높은 누각인데 이 공간은 임이 아니라 화자가 있는 공간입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겨울 부분을 보면 소상남반은 화자가 있는 전남 창평을 말합니다. 이 남쪽도 이렇게 추운데 임금이 계신 북쪽 한양, 즉 옥루고천은 얼마나 춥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자신의 처지보다 임의 처지를 더 걱정하는 전형적인 충신의 모습이죠. 이렇게 실제 학교 시험에 기출된 문제들은 제가 외솔교육 홈페이지와 외솔 클래스룸에 싹 정리해서 올려뒀습니다. 시험 전에는 반드시 다운받아서 풀어보세요. 눈으로만 보고 이해했다고 착각하지 마시고 직접 풀면서 내가 어디를 모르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계속 복습하면서 푸셔야 성적이 오릅니다. 자, 사미인곡 시험 직전 총정리 싹 해드렸어요. 이별의 공식, 계절별 소재, 공간의 대비, 이 세 가지만 확실하게 잡고 가면 좋은 점수 받으실 겁니다. 영상 봤다고 공부가 끝난 것은 아니죠. 구독자 여러분들이 스스로 교과서 본문 읽으면서 특히 현대어 풀이 보면서 고어랑 매칭시키는 연습 꼭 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시험 범위의 문학 작품을 다 떠먹여 드릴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딱 기다리세요. 시험 직전 총정리는 외솔 클래스룸과 함께 구독자님들이 대학 가실 때까지 국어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